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초등구간으로 수업하고 싶으시나요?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고등부 수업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중등부나 또는 초등부로 내려오셔서 수업을 원하시고 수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고등부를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중등부 수업까지는 가능한 것 같아요. 지향하는 목표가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고등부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중등부 내려오셔서 수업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간혹 고등부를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아무 준비도 없이 아무 공부도 없이 사전에 조사도 없이 바로 초등부로 내려오셔서 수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선생님들이 하시는 실수가 많이 있죠. 초등부 수업은 중등부 수업이나 고등부 수업하는 것처럼 수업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고등부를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사전 조사도 없이 초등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정보도 없이 무조건 내가 영어를 잘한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초등부에 바로 투입하셔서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있는데, 여기에서 피해는 그 선생님이 피해가 있는 게 아니라 100% 아이들과 학부모님들에게 피해가 다 간다라는 거죠. 초등부는 고등부처럼 수업을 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고등부 선생님이 초등부에 내려오셔서 수업을 하시는데 마치 초등부를 고등부처럼 수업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고등부에서 아주 유능하시고 그리고 영어에 대해서 공부에 대해서 특출난 재능을 가지고 계신다 하더라도 초등부를 수업을 하시겠다면 초등부한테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초등부 아이들이 지능적으로 발달 단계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고 초등부 교과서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고 가는지, 주변의 학원은 초등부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요즘 트렌드한 초등부 수업은 어떻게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사전조사하시고 그리고 내가 나름 연구하시고 초등부 수업을 하셔야 합니다. 곧장 선생님의 능력과 실력만 믿으시고 초등부 수업을 하신다면 이거에 대한 모든 피해는 학부형과 학생에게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 공부방에 신입 학생이 왔는데 정말 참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그래도 나름 유명하고 그리고 우리 동네에서 나름 줄 서서 대기 서서 간다는 그 고등부를 가르치는 공부반 선생님이 고등부 하시다가 중등부로 내려오셨고 중등부 하시다가 이제 초등부까지 걸쳐서 초, 중, 고를 수업을 하시더라고요. 잘하는 초등학생이라면 초등학교 고학년 수업을 중학생처럼 하실 수 있고, 잘하는 중학생이라면 중학생 수업을 고등학생처럼 수업할 수 있지만, 우리가 또 요즘에 학습의 격차가 심해진 관계로 학원에 또는 영어 공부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아이들이 늦게나마 학원에 발을 들여놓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이랬을 때 아이의 학년은 초등학교 6학년이지만 이 아이의 그런 기본적인 학습의 능력은 초등학교 1학년이죠. 그럼 중학교, 초등학교 6학년일지라도 초등학교 1학년처럼 빨리 그 학습의 갭을 메꿔주시고 그리고 학습을 하셨어야 되는데, 음가를커녕 알파벳도 모르는 이 학생을 마치 고등학생처럼, 마치 중학교 고학년처럼 수업을 하신 거죠. 음가는커녕 알파벳도 모르는 아이에게 단어를 엄청 많이 시키신 겁니다. 초등학생 때 꼭 필요한 학습을 시키지 아니하시고 단어 학습만 기본적으로 하신 거죠. 그럼 이 아이가 중등부처럼 고등부처럼 단어 학습만 많이, 알파벳조차 모르는 이 학생에게 능률보카 기본 20개 단어와 능률보카 입문 10개의 단어를 매일 본 거죠. 이 학생 이 단어 다 외울 수 있었을까요? 이 학생 이 30개의 단어를 다 숙지하고 이 학원을 1년 이상 다녔을까요? Oh, no. 대답은 no no입니다. 영어 학원을 1년 넘게 다녔지만 자기 실력에 맞지 않는 voca를 30개씩 매일 이 학생이 외웠지만 파닉스의 음가는커녕 기본적인 알파벳 26개도 다 숙지하지 못했더라고요. 이런 학생이 voca를 외우면 얼마나 외웠고 학습을 했으면 얼마나 학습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아, 참 맞는데 깝깝했습니다. 학원은 다닌다고 1년은 다녔는데 파닉스의 기본도 몰라? 알파벳 26개도 쓸 줄을 몰라. 아, 이 학생 처음 바닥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말을 어떻게 학부모님한테 전달해야 될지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상담하고 테스트 받는 아이에게 솔직하게 제가 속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내가 너한테 이렇게 테스트를 받는데 엄마한테 솔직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내가 참 솔직하게 말하기가 곤란하다. 1년 넘게 학원을 다녔는데 파닉스는커녕 알파벳 26개도 못 쓴 너를 어떻게 엄마한테 얘기해야 될지 참 내가 난감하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학생이 집에 가서 엄마한테 솔직하게 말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6학년이지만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 쓰기부터 그리고 파닉스 기본 음가부터 익히기를 들어갔죠. 참 가야 할 길이 멀고 험난하죠. 그런데 이 학생이 그 학원에 1년 이상 넘게 다녀서 파닉스의 기본도 몰라, 알파벳 26개도 못 썼다 할지라도 학습에 대한 기본적인 성향의 변화가 있거나 아니면 그 학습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본적인 토대가 좀 되어 있었더라면, 학습의 습관만이라도 좀 잡혀 있었더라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만이라도 좀 잡혀 있었더라면 제가 조금 덜 답답했을 텐데, 공부 학습의 습관 전혀 잡혀 있지 않고 이 아이의 기본적인 성향도 잡혀 있지 않는 그런 상태여서 학습도 잡아야 돼, 태도도 잡아야 돼, 알파벳 공부도 잡아야 돼. 학생을 받기는 했지만 제가 넘겨야 할 산도 많고 부딪혀야 할 그런 벽도 많아서 참 난감한 상황에 처해 있지만 또 우리 또 학생과 또 열심히 고군분투하면서 달려보기로 했습니다. 제발 고등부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초등부를 도입해서 수업을 하실 거라면 공부 좀 하시고 사전조사 하시고 그리고 아이들의 성향도 파악하시면서 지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등부는 고등부처럼 절대적인 공부만도 아니고 중등부처럼 억지로 이끌려서 하는 공부도 아니고, 초등부는 아이들의 학습을 뛰어넘을 수 있는 질 좋은 토양으로 만들어야 하고, 그리고 아이들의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학습 습관 먼저 잡아줘야 하고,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아이들을 해줘 가면서 적절한 당근과 칭찬과 함께 아이들과 함께 이끌어가고, 아이들이 꼭 그 시기에 필요한 학습을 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 넣어줘야 하는 게 초등부거든요. 그래서 초등부 수업은 해야 할 것도 많고 해줘야 할 것도 많고 선생님이 인내와 끈기로 아이를 지도해야 할 그런 마인드셋이 굉장히 필요한 그 초등부 구간의 선생님이거든요. 반드시 숙지하시고 초등부 구간으로 뛰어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하는 중2부터는 고등부처럼 수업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처음 도입하게 된 중학교 1학년이나 초등학생들은 절대 고등부처럼 수업을 하면 안 되거든요. 초등부 선생님이 또 중등부까지는 또 가능한 것 같아요. 이 중등부는 참 중간에 걸친 낀 세대인 것 같아요. 초등부 선생님이 유능하시고 초등부 선생님이 재능이 있으시고 초등부 선생님이 어느 정도 욕심이 있으시다면 초등부랑 중등부는 가능하고요. 고등부 선생님 또한 잘하는 중학교 2학년부터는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초등, 중등, 고등으로 보면 제일 중요한 시기가 제가 봤을 땐 초등이거든요. 초등학교 때 비록 시험이 없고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평가 기준은 없지만 아이가 초등학교 다니면서 자기 혼자 알아서 공부할 수 있는 자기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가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이 잡혀 있는다면 이 학생이 중학교에 가서는 버팀목이 될 수 있고, 이 버팀목으로 자기주도식으로 공부를 혼자 할 수 있고 내가 이끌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초등학교 다닐 때 공부 습관 잘 잡아져 있고 그 밭이 옥토가 되기 위해서 잘 갖고 가고 잘 이끌어 간다면 그게 발판이 되어서 중학교의 자기주도로 충분히 내가 학습의 능률을 오르게 할 수 있고요. 또한 이 중학교 실력을 기반으로 해서 고등학교 때의 그 기반으로 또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그 발판 삼아 또 고등부의 승부수를 던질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로드맵을 봤을 때 초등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초등부에 시험이 없고 학습에 대한 평가가 없기 때문에 제일 간과하기 쉬운 학년이 초등부거든요. 초등부만 잘 가르쳐 놓고 초등부만 잘 길들여 놓으면 중학교 거뜬히 수월하게 학습의 수행을 잘 할 수가 있거든요. 아이들이 변화할 수 있는 그 과도기와 초입 단계가 초등부이기 때문에 이 초등부의 아이들의 학습 습관 잘 잡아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히려 초등부는 학습의 질과 향상보다는 공부의 기본 틀을 잡아놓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그 내공의 실력을 잡아놓는 게 먼저거든요. 고등부는 어느 정도 내가 뭔가를 해야 하고 성취해야 할 목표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막 강요하지 않고 아이들에게 주입하지 않아도 스스로 내가 그 목표를 향해서 내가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학습을 자진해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춘기가 끼어 있고 내가 어린이도 아닌 어른도 아닌 그 청소년 어른이의 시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많이 방황하고 그 속에서 많이 헤매고 다니거든요. 이랬을 때 이 중등부는 끌려서 억지로 학습을 하는 학생들이 대다수이거든요. 그럼 이 억지로 끌려서 하는 이 대다수의 학생들은 초등학교 때 기초가 탄탄하고 자기주도가 완벽하게 되어 있고 어느 정도 동기부여가 된 학생이라면 이 중등부의 질풍노도의 시기인 사춘기를 무난하게 잘 넘길 수가 있는데, 초등부에 내가 학습 습관도 잡혀 있지 않아, 공부하는 내공도 없어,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동기부여도 없어, 그리고 학습에 대해서 피드백도 없어, 그리고 학교에서 시험도 없어. 이러다 보니까 방치하거나 아이들의 자유권을 너무 부여해서 어디로 튈지 모르고 어디로 뛸지 모르는 망아지 같은 그런 초등 시절을 보내거든요.
어디로 뛸지 모르는 이 망아지 같은 시기를 내가 잘 아이들의 학습을 할 수 있게끔 잘 기본만 다져놓고 내가 자기주도만 되어 있다면 언제든지 달릴 수 있는 경주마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시기가 초등부거든요. 이 가장 중요한 시기에 아이들의 성장 발달도 이해하지 못하고 아이들의 뇌가 변화하는 것도 알아보지 못하고 주변에 어떻게 초등부를 지도하는지 사전조사하지도 않고 시기 시기별로 뇌 발달이 되어가고 있는지 공부하지 않고 초등부를 가르치신다면 무식일자에 칼자루를 치고 아이들에게 휘둘리는 격이 되는 거죠. 참 이랬을 때 참 안타깝습니다. 만약에 고등부를 지도하시고 계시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 선생님이 계신다면 초등부를 내가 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공부하시고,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초등학교 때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일까, 학습 지도는 고등부와 다르게 어떻게 지도해야 될까, 트렌드한 초등부 교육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고 내 주변에 있는 학원, 공부방, 교습소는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지 반드시 사전조사하시고 그리고 시뮬레이션 하신 다음에 내가 확신이 서신다면 그때 아이들의 학습을 지도하시기를 강력히 부탁드리고 싶어 오늘의 영상을 켜봅니다. 가장 중요한 초등부의 이 자라는 새싹을 준비하지 못하고 공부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내가 아이들의 그 성향을 익히지 못한 상태에서 초등부를 가르치신다면 자라는 새싹을 발로 밟아버린 격이 됩니다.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고 질 좋은 토양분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그 아이들의 성장에 밑거름이 될 수 있게 공부방 선생님 또한 공부하시고 연구하시고 그리고 조사하신 다음에 초등부의 수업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시고 함께 발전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화이팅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